안녕하세요. L의투자이야기 L입니다. 8월 15일 날 누에서 2023년도 2분기 실적 발표를 진행했기 때문에 같이 한번 이 실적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023년도 2분기에 고객은 83.7 million을 기록했고요. 이는 2년 전 41.7 million 대비해서 약 2배 가까이 크게 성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얘들이 지금 이제 좀 좋은 수치를 좀 더 보여주기 위해서 2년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2년치가 아니라 YOY로 봐도 65.3에서 83.7로 크게 늘어났고 QOQ로도 79.1에서 83.7로 계속해서 높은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출 역시도 마찬가지인데요. 21년 2분기에 336.1 million에서 지금 이번 분기에 1868.6 million으로 무려 5.3배나 증가를 했습니다. 뭐 엄청난 수치죠. 그리고 이게 YOY로도 뭐 1157.5에서 1868.6, QOQ로도 1618.7에서 1868.6이니까 계속해서 좋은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Gross profit 역시 21년 2분기에 166.4였는데요. 지금 782 million으로 4.5배 증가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Net income 역시도 좋은 모습을 이어줬는데요. 22년 2분기에 29.9 million 달러 적자였거든요. 근데 지금 이번에 224.9 million 달러 흑자로 굉장히 크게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이 수치들을 보면요. 누홀딩스의 2023년 2분기 실적은 이게 바로 성장주가 올바르게 성장했을 때 보여줄 수 있는 올바른 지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뭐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훌륭한 지표였다, 실적이었다 생각을 했다고 봅니다. 지금 이렇게 좋은 지표들 가지고 세부 내역들을 한번 더 보자면요. 뭐 당연히 active customer 늘어난 거 많이 늘었고, credit card user도 많이 늘어났고, active new account도 많이 늘고, 뭐 전반적으로 개인 대출, 뭐 SME account 뭐 다 늘었습니다. 좋게 좋게. 그리고 이제 고객 증가율에서 봤을 때 얘들이 지금 1년 전 대비해서 YOY로 28% 증가했거든요. 그러니까 22년 2분기에 65.3 million에서 이번에 83.7 million으로 늘어났는데, 더 중요한 건 얘들이 실제 당시에 activity rate가 80.2%였다. 하지만 이번에는 82.2%이기 때문에 실제 증가한 것은 32%가 증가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더 좋은 거죠. 근데 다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activity rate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수치 정도가 거의 뭐 정점에 도달한 게 아닌가 싶고요. 이 수치를 잘 유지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고객들이 이제 누 account를 실제로 사용하는 메인 계좌로 사용하는 비율 같은 경우가 전체 한 58%로 나타났고요. 그리고 평균적으로 약 3.8개 정도의 3.8개의 누 상품을 고객들이 이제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은행주들한테 가장 중요한 지표 중 하나인 ARPAC가 평균 9.3달러로 나왔는데요. 이 수치 같은 경우에는 쉽게 설명하자면 고객들이 이제 월간에 얼만큼 비용을 이제 매출을 일으키느냐, 그걸 이제 나타내는 지표인데, 지금 22년 2분기에 약 7.8달러였는데 그 이후에 정체되는 모습, 정체까지는 아니지만 좀 뭐랄까 성장이 지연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둔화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올해 1분기에 8.6달러, 이번에 9.3달러로 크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당연히 좋은 모습이죠. 그리고 다음에 보시면 개인 대출하고 credit card 사용을 봤을 때 지금 YOY로 48% 크게 증가를 했는데, 이 포트폴리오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내용을 포트폴리오로 구분해 본다고 치면 개인 대출이 19%고 credit card 사용률이 약 81%다. credit card 사용이 이렇게 알 수 있고, deposit 같은 경우가 13.3 billion에서 지금 18 billion으로 YOY 23% 증가를 했다. deposit이 많아야 뭔가 할 수 있겠죠. 당연히 좋은 수치고, 또 은행주한테 가장 중요한 수치 중에 하나인 NII하고 NIM NIM 지수인데요. 이게 지금 보시면 저 이제 22년 2분기에 9.7%였는데 지금 23년 2분기에는 18.3%로 굉장히 크게 증가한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순이자 마진인데 당연히 증가할수록 회사에 좋은 거겠죠. 그리고 이거 외에는 뭐 사실 다 전반적으로 좋은 내용들이어서 크게 문제될 게 없었는데요. 유일하게 조금 문제되는 부분들이 이 연체율이었습니다. 제가 사실 브라질 이 핀테크 투자하면서 연체율을 상당히 좀 신경을 썼는데, 그나마 누는 브라질 핀테크 중에서 연체율 관리를 좀 잘하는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걱정 덜하긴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에 좀 특이한 게 몇 가지 있어서 말씀드리자고 하면 15에서 90일 연체율 같은 경우가 약 4.4%에서 4.3%로 0.1% 이번 분기에 줄었습니다. 근데 추세를 보시면 아직까지도 상승하는 추세에 있고요. 좀 향후에 잘 관리를 어떻게 하냐가 좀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브라질이 금리를 굉장히 높은 수치에서 유지하고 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개인 연체율이 좀 높을 수밖에 없다고 보여지는데요. 이 연체율을 향후에 이제 금리 인하되는 과정에서 얼마만큼 줄일 수 있느냐가 좀 포인트라고 보여지고요. 90일 이상 연체율, 요게 굉장히 중요한 수치죠. 왜냐면 이 15에서 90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느 정도 회수할 수도 있는 연체율입니다. 근데 90일 이상 연체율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회수 못하는 경우가 많은 그런 연체율인데 이게 지금 계속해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번 분기에 5.9%로 전 분기 5.5% 대비해서 좀 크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사실은 이게 이 누홀딩스가 워낙 강력하게 성장을 하고 있고 매출이나 이익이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굉장히 크게 우려할 부분은 아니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래도 이 수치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금리 인하가 되면서 조금 뭐랄까 시장이 안정화되면은 나아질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나아지는 과정까지의 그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누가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가 포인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 특이한 사항이 있었는데 방금 말씀드린 연체율 부분에서 재밌는 게 있는데요. 그 90일 이상 연체율을 이제 나타내는 이제 지표가 이 자상단이 얘들이 소득 기준으로 나오는 건데 자상단이 저소득층이고요. 우하단이 고소득층인데 전반적으로 마켓 대비해서 얘들이 잘 관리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켓의 연체율 대비해서는 얘들이 그러니까 평균 시장 연체율보다는 낮은 연체율을 기록하고 있는데 고소득층에서 시장보다 좀 높거나 비슷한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좀 특이한 내용인 걸 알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고소득층이 연체율이 더 적은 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이제 왜 그런가 이거를 좀 어닝스 콜 내용하고 살펴보면 얘들이 이번 분기에 그 고객 신규로 유치한 고객들 중에서 약 60%가 그 브라질의 중상류층 이상의 소득을 가진 분들을 유치했다고 했어요. 근데 실제로 그렇게 유치를 하다 보니까 공격적으로 좀 새롭게 영업을 하다 보니까 원래 기존의 방식과 다른 방식으로 아마 진행을 하게 된 것 같고 고객 영업을 그러다 보니까 조금 어떠한 시행착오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뭐 이 부분 역시도 영업을 진행하고 또 사업을 진행하면서 생기는 좀 문제라고 생각이 되고 뭐 수치가 그렇다고 해서 뭐 굉장히 가파르거나 뭐 문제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뭐 잘 관리하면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도 얘들이 지금 멕시코하고 콜롬비아에 새롭게 진출했잖아요. 그래서 멕시코, 콜롬비아 쪽에 대한 진출을 계속해서 지금 진행해 나가고 있는데 지금 이야기 들어보면 전반적으로 지금 저축계좌 만들어서 멕시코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그 대부분의 사람들을 reject하고 있는 상황인데도 저축계좌가 계속해서 늘고 있다. 그래서 130만 정도 지금 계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는 추세고, 일단은 브라질 쪽에서 좀 더 사업을 확장한 다음에 안정화되면 이거 가지고 멕시코랑 콜롬비아로 넘어갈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멕시코랑 콜롬비아가 이 누의 제2의 성장 도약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개인적으로는 뭐 브라질만큼의 큰 시장은 아니지만 멕시코도 지금 최근에 미국의 영향으로, 미국의 이제 탈중국 영향으로 멕시코가 굉장히 좀 수혜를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잘만 하면 누가 계속해서 성장을 이어나가는데 좋은 동력원이 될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시점의 차이가 브라질이 정체되기 전에 딱 돼서 계속해서 이렇게 성장을 잘 이어나갔으면 하는 바람이 주주로서 있습니다. 이제 뭐 실제로 요 내용을 보고 주가를 한번 보자면, 주가가 지금 잠깐만요. 주가가 현재 지금 프리마켓 기준으로 해서 7.2달러까지, 7.02달러까지 빠진 상황인데요. 좀 많이 하락한 모양새죠. 전에 원래 한 7달러 후반 이 정도였는데 지금 많이 하락한 모양새인데, 실적이 좋았는데 뭐 이렇게 하락하냐 라고 한다면 뭐 시장 영향이 좀 크지 않을까 싶고요. 그 외에도 뭐 최근에 이제 누홀딩스가 임원들이 좀 주식을 판 걸로 나오는 게 있는데 그 영향이 좀 있을까 싶고요. 뭐 개인적으로는 전반적으로 나쁜 내용이 없고 오히려 좋은 내용인데 주가가 지수 영향과 여러 가지 영향으로 좀 빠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고, 뭐 계획한 대로 지수에 맞춰서 추가 매수를 진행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같이 제 실적 발표 내용 보고 제 생각을 공유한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참조만 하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하셔서 스스로의 판단하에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